안녕하세요. 딸콩맘입니다. 요즘 저는 저희 큰 딸콩이 때문에 고민이 좀 많아요. 사실 전 예전부터 제가 아이를 키우면 어, 우리 아이는 스스로 행복하게 살고 싶다는 의지를 가지고 고민하는 아이로 키워야지 뭐 그런 생각했었는데요. 지금의 제 모습은 그냥 엄마 말 잘 듣는 그런 착한 아이가 되라고, 네, 그렇게 소리만 <laughs> 지르는 잔소리쟁이 엄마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좀 초심을 찾아서 사사건건 잔소리하고 뭔가를 끊임없이 가르치려는 엄마가 아니라 아이와 함께 바른 길, 행복한 삶, 그런 고민을 나눌 수 있는 동반자가 되어야겠다, 이렇게 좀 마음을 다시 먹었는데요. 이 책을 통해서 그 마음을 한번 제대로 실천해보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로 아이를 위한 하루 한 줄 인문학입니다. 우선은 이게 시야 시 한번 읽어볼까? 큰 소리로.
내가 아직 아이일 때 병이 낫는다면 나는 자전거도 타고 롤러블레이드도 타고 들로, 들로 산으로 긴긴 여행을 떠날 거예요. 내가 어른이 되어 병이 낫는다면 나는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평화를 노래하고 결혼해서 아이들을 낳을 거예요.
어.
내가 하늘나라에 묻힐 때 병이 낫는다 해도 거기 있는 형과 누나와 함께 나는 기뻐할 거예요. 그 병을 고치는 방법을 알아내는데 내 몸도 도움이 됐을 테니 나는 여전히 행복할 거예요.
근데 이, 이 시를 쓴 사람은 누구일 것 같아?
병이 있는 사람?
그럼 이 글을 쓴 사람의 나이는 많을 것 같아? 어릴 것 같아?
아닐 것 같아.
왜?
이런 글을 쓸 수 있는 거는 그래도 좀 많아야 할 수 있는 것 같아.
음. 그리고 어른이 되어 병이 낫는다면 이럴 거예요. 이렇게 얘기했잖아. 어른이 됐어, 안 됐어?
완전
태어날 때부터 아팠대. 만약에 딸콩이가 그렇게 태어났다면
포기했을 것 같아.
어떤 걸 포기했을 것 같아?
사는 걸. 어, 오래 산다고 해도 맨날 휠체어 끌고 다녀야 되고 인공호흡기 답답한데 계속 달아야 되고 달고 살아야 되고 그래, 그러니까
음. 이 아이의 생각은 좀 어떤 사람인 것 같아?
이 사람은 실망하지 않고
음. 음.
그래도 좋게 생각하는 사람.
어, 음.
나도 이 아이처럼 긍정적으로 살아야겠다.
긍정적으로? 긍정적으로 사는 건 어떻게 사는 건데?
좋은 일로, 어, 뭔가 조, 나쁜 일이 생겼을 때도 좋은 일로 생각하고 실망하지, 음, 내가 만든 게 부셔졌을 때도 실망하지 않는?
음, 맞아.
앞으로는 이렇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그런 상황이면? 음.
나는 내 마음속으로 괜찮아.
음.
이, 어차피, 어차피 조금밖에 안 한 건데 다시 하면 되지.
그렇지. 생각의 힘을 키워주는 짧은 글들을 우리 아이와 함께 고민하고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가지면 정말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구입한 책인데요. 그런데 막상 읽어보니까 아직 아홉 살인 우리 딸콩이에게는 좀 어휘나 표현에 있어서, 그리고 또 내용적으로도 이야기가 조금 어려운 내용도 많긴 하더라고요. 어, 하지만 어떤 생각을 나누면 좋을지에 대한 길잡이, 그런 포인트를 집어주는 내용이 함께 있는 건 굉장히 좋았어요. 막상 아이와 이야기 나누려고 하면 어떤 생각이나 의미에 중점을 두고 이야기해야 되나 좀 난감할 때가 있잖아요. 그걸 명확히 해주니까 좋더라고요. 아직 초등학교 저학년인 저희 아이와 하루 한 줄은 사실 좀 벅찬 감이 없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천천히 진행해 보려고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엄마랑 둘이 마주 앉아 함께 읽고 쓰고 이야기 나누면서 생각도 키우고 매일 전쟁같이 지지고 볶는 우리 관계도 조금 더 가까이, 더 단단히 그렇게 다져나갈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보면서 말이죠.